저는 지금 광학솔루션 사업부에서 해외 마케팅을 하고 있는 이연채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지하철이나 셔틀버스 타고 출근을 하고요. 요즘에는 지하철 교통비를 좀 아끼려고 <laughs> 셔틀버스를 좀 많이 타고 있는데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했습니다. 거리는 좀 되는데 공항철도가 있어가지고 지하철 타면은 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셔틀 타도 비슷하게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서 출근하는 시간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내에 뭐 북카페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데 최근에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서 헬스장을 다시 열어가지고 가끔씩 뭐 오전에 일찍 출근을 하면은 헬스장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저희 탈의실 앞에 왔고 간단하게 오전에 운동 한번 하고 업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내의 건강을 생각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지하에 있는 헬스장에는 다양한 운동기구가 있고 시설들 관리도 잘 되고 있습니다. 헬스장이 매우 깨끗하고 샤워실도 완비되어 있어서 운동 후에 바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회사 헬스장이 있는 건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운동을 마치고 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전 출근하자마자 보통 메일 확인부터 하고요. 그리고 오늘 해야 하는 일이나 회의 같은 게 있으면 시간 정리를 해놓고 좀 혼자 정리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메일을 확인한 다음에 제가 담당하고 있는 모델의 매출이나 뭐 출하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요일별로 고객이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이 있었던 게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업무를 시작하는 편입니다. 해외마케팅 부서여서 고객과 제품 개발에서부터 양산 종산까지 같이 관여해서 고객과 협의 혹은 소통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3D 마케팅이라서 3D 모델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고객사의 Face ID라든가 안면 인식 같은 제품에 들어가고 있는 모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팀 내에서 하나의 프로젝트의 양산 업무를 맡고 있고요. 이제 양산 업무를 하던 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양산의 매출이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럼 오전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해외 마케팅 직무의 매력은 다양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업무적으로 다양한 업무를 경험을 해볼 수 있고 또 다양한 유관부서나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출장도 마케팅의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코로나 때문에 아직 해외 출장은 안 가봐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해외 마케팅에서는 영어나 중국어 같은 언어를 할 줄 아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고객과 소통할 때 주로 사용하는 언어가 영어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면 좀 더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고 그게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외국어는 영어랑 중국어를 할 줄 아는데요. 어렸을 때 중국에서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좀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원래 내부회의 같은 경우에는 같이 만나서 하는 편이긴 한데요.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잘 시간 조율이 안 되기도 하고 좀 화상회의가 보편적이어지면서 화상회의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사 같은 경우에도 화상회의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출장을 자주 가지는 못하지만 화상회의를 통해서 고객사를 많이 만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 지금 회의를 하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업무 때문에 조금 늦게 점심 식사를 하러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 실사분 <laughs> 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옆팀 동기분.
옆팀 동기입니다.
저희 점심 같은 경우에는 구내 식당에서 보통 옵션을 한 6개? 7개 정도를 주고 있는데요. 그냥 보통 면류나 한식류는 한 개씩 있고 특식으로 한 개씩 나오는 게 있고 도시락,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다이어트나 하시는 분들이 먹을 수 있게 샐러드 같은 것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양 닭죽을 골랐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점심을 먹고 돌아왔고요. 오후에는 저희 해외 고객사랑 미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Yeah, there are some green like 2K before we had documentary, so we have around 203
저희가 분기별로 고객이랑 협의를 해야 하는 내용이 있어서 정기적으로 미팅을 하고 있는데요. 그 미팅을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y 27th, so should be enough.
50K, are you saying this 50K is in
40K.
A B C D E F H I J K
Oh, you mean as in, yeah, inventory, okay. Yeah. So should we lock in our number as 40K and remain our pre-build as 0 for now since we have the inventory already?
P Q R S T U W X Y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고객이랑 하는 미팅이 있는데 그 미팅을 방금 끝냈습니다.
Yeah, can you hear me?
저희 팀 신입사원 이백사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그 3D 마케팅 팀에 입사한 신입사원 이백산입니다. 입사한 지는 지금 한 만 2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중어 중문학을 전공을 했는데 이런 뭐 영어나 중국어를 활용할 수 있는 글로벌 기업이라는 점이 좋았고, 특히 이제 이노텍은 최근에 급성장하고 있는 만큼 많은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생명화학공학을 전공을 했었는데요. 졸업할 때쯤 되니까 좀 새로운 분야를 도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마침 이노텍에서 사람을 구하고 있었는데 특이하게 해외 마케팅으로 이과를 뽑는다고 해가지고 관심이 좀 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이제 능력 중에 중국어나 영어가 좀 크게 작용을 <laughs> 하고 있었는데 그걸 좀 사용할 수 있는 기회일 것 같아가지고 지원을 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문 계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외국 자료들이나 아니면 종종 외국인들이랑 외국 고객분들이랑 대화를 할 때 좀 당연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경영학에서 배우는 어떤 마케팅 원론이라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재무 회계 같은 지식들도 회사에서 많은 숫자 자료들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팀을 제가 경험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어떤지 모르겠는데 되게 화목하고 서로 잘 챙겨주는 <laughs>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재밌어가지고 저는 즐겁게 다니고 있습니다.
되게 역동적으로 할 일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사람들끼리 서로 으쌰으쌰하면서 되게 재밌게 보내는 일이 많기 때문에 네, 저도 좀 약간 성장을 느끼면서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 네. 업무 강도가 막 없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어떤 반복적인 작업들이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스스로 분석하고 생각할 수 있는 업무들이 많은 만큼 좀 되게 재밌고 성장을 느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현채님은 우선 되게 똑똑하고 긍정적인 딱 그 두 가지 표현으로 될 것 같은데, 우선 뭐 업무를 물어보면 업무 배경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약간 top-down식으로 되게 specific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되게 딱딱한 형식이 아니라 좀 긍정적으로, 때로는 약간 번개 모임을 통해서 약간 긍정적으로 이렇게 대해주시니까 예, 똑똑하고 긍정적인 분이 딱 현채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외 마케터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생활을 하는지 제 하루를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관심 있으시다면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전 퇴근해 보겠습니다.